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친구가 이렇게 갑자기 Get In Me Ready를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갑자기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볼 거예요. 근데 제 친구가 옆머리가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다고 해서 찍는 거긴 한데 사실 궁금증이 해결될 것 같진 않아가지고 막상 찍는다고 해서 해결이 될까 싶긴 하거든요. 하지만 일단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선은 머리 그루프를 좀 말게요. 태권도인가? 화내는 건가? 이렇게 해주고 머리 자국 나기 전에 풀어주고 이미 꼬부랑꼬부랑이 돼버렸죠? 저는 머리를 그냥 드라이기로 하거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친구가 본 영상은 제가 긴 머리였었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제가 머리를 잘라가지고 이 정도는 됐던 것 같은데 그때는 이 정도 됐는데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좀 다르긴 한데
근데 이렇게 보면서 할까 중간중간? 바로 옆에 거울이 있긴 하거든요.
옆머리를 한번 하면서 근데 이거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저는 그냥 감으로 하거든요. 그냥 미용실에서 드라이 해주잖아요. 드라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윙 이렇게 해주잖아요. 전 그냥 그렇게 하는구나 하고 집에서 해보니까 이게 이렇게 되네 하고 하거든요.
될 때까지 해요. 살짝 그런 스타일이라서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어렵다. 이렇게 카메라 화면만 보면서 하는 게 쉽지 않네요. 그리고 제가 이 드라이기를 지금 처음 써봐요. 처음은 아닌데 드라이 하는 걸로는 처음 써봐요. 드라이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원래 있던 드라이기
이게 부셔져서
그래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와서 한번 써본 건데 느낌이 좀 다르네요. 아, 어려워. 근데 뭔가 정리는 됐죠?
저는 뿌리 살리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뿌리 살리는 걸 안 좋아해서 저는 올라가면 죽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뿌리부터는 안 하고
잡히는 대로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드라이기로 윙 해요. 그 다음에 앞으로 슝 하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넘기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모양을 잡아줘서 말린 다음에 식힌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좀 모양이 괜찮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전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일단 반대쪽도 마저 해볼게요.
너무 더워요. 아, 너무 더웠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넘겼을 때 괜찮은가? 끝에 괜찮은가 보고 안 괜찮으면 또 드라이를 해줘야 돼요. 아, 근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좀 식히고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옆머리가 저는 가끔씩 얘는 안 이쁘게 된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드라이를 또 해줘야 되는데 그 전까지 그냥 헤어롤로 좀 일단은 해놓겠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안 되겠어요. 제가 렌즈를 껴야 돼요. 우선 렌즈를 먼저 좀 껴줄게요. 아, 잠깐만, 거울이 없잖아. 나 거울 있어야 되는데. 어머! 아니, 로션을 안 바르고 있었네? 왜 피부가 괜찮지? 제가 세럼을 실수로 좀 많이 발랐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몰랐어. 큰일 날 뻔했다. 안 바를 뻔? 제가 이거 지금 두 번째로 찍는 거라고 했잖아요. 왜 말을 했나요? 제가 두 번째 찍는 거라고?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얘기하긴 했었나? 안 한 것 같아. 아, 얼굴이 너무 따뜻해. 더워. 아, 제가 막 이것저것 만지다가 지금 하는 게 아니라 다행히도 렌즈 낀다고 손 씻고 왔거든요. 바로 방금 전에. 시원하구만. 이제 살짝 바람도 들어오고 살짝 시원해져서 머리를 마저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진짜. 아, 모르겠다.
저는 이 오른쪽 머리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거울을 안 보고 하니까 진짜 세상 어렵네.
저 잠깐 옆에 좀 보고 할게요.
옆에도 보고 할 수가 없잖아.
아, 모르겠어. 도움이 1도 안 되겠다. 아, 짱났다 진짜. 어떡해? 너무 덥다. 두 번째 찍는 건데 또 안 올리고 싶을 것 같아. 모르겠어요. 이럴 땐 그냥 계속 그루프만 마는 거예요. 너무 덥거든요, 지금.
후다닥 준비를 얼른 해야 돼요. 우선은 선크림 발라줄게요. 제가 원래 겟레디 윗미를 하면서 뭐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할 거 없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요즘 워낙 다들 겟레디 윗미 하면서 썰 푸는 게 유행이잖아요. 유튜브에서 뭔가 인스타에서도 그렇고 뭔가 유행처럼 많이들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 번쯤 해보고 싶다. 실제로도 몇 번 찍은 적이 있고 올리진 않았지만, 근데 저번에 제가 찍은 거를 안 올린 이유가 말을 너무 못하는 거예요. 막 느려, 너무 느려. 막 진행이 안 돼. 얘기가 진행이 안 되고 말이 너무 느린 거예요. 심각하게 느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건 진짜 못 올리겠다. 편집하는데 짜증이 나가지고 제가 그냥 지워버렸어요. 짜증나서. <laughs> 편집을 하는데 와, 이거 진짜 답답해가지고 이거 편집을 아무리 잘해도 이거는 영상 안에 이 답답함을 해결할 수가 없다라고 느껴져서 그냥 지웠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찍는 거니까 좀 얘기를 잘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살짝 하면서 이제 영상을 켰단 말이죠. 아, 여전히 말을 못하는 것 같아. 아무튼 선크림이 좀 이렇게 흡수될 동안
잠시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원래는 고데기 안 쓰거든요. 아, 여긴 괜찮은데 여기가 마음에 안 드네. 그냥 고데기 쓰려고요, 오늘은. 원래는 이렇게 그냥 드라이만 하고 가는데 오늘은 고데기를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고 있니 혹시? 원래는 난 그냥 이렇게 내 마음대로 막 해. 그래서 알려줄 게 없어 사실. 그리고 그 오늘 얘기한 친구의 머리 스타일이랑 저의 머리 스타일이랑 머리 결이, 뭐 머리 두께라던가 머리 양이라던가 이런 게 완전 달라요. 그 친구도 머리숱이 진짜 많아요. 부러워요 진짜. 저랑 너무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 친구도 저처럼 하면은 이렇게 될지. 저는 이제 모발이 얇아졌어요. 어느 순간 모발이 되게 얇아지고 머리숱도 되게 적어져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왜 이렇게 낮아? 또? 너무 낮잖아. 올려야 되는 건가? 원래 어땠지? 이랬나? 그냥 이렇게 하자.
제가 오늘 겟레디 윗미를 하면서 무슨 썰을 풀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썰만한 게 딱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맞아. 제가 사실 오늘 원래 똥머리 하려고 했어요. <laughs>
똥머리를 할 거긴 한데 그래도 똥머리를 안 할 수도 있어가지고 정신없죠? 저도 정신이 너무 없네요.
아무튼 오늘 무슨 썰을 풀면 좋을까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딱 하나 있는 거예요. 그때도 풀었는데 제가 얘기를 너무 못해가지고 오늘 다시 찍는 거거든요.
제가 트레이더스에서 시음 알바를 한 적이 있어요. 2년 전인데 제가 트레이더스 알바를 한 적이 있는데 시음 그때 이제 원래는 제가 양주 알바 시음을 했어야 했는데 그 설명하는 거 좀 어려울 것 같다고 그래서 다른 시음 하시는 이모님들께서 저한테 맥주로 양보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맥주를 하는데 맥주는 진짜 시음 알바 하면서 할 게 없거든요. 사람들이 뭐 물어보는 게 거의 없으니까 뭐 이거 뭐 맛있어요? <laughs> 근데 이거 뭐 독일 거예요? 어디 거 프랑스 거예요? 뭐 이런 거? 딱 그 정도만 물어보셔서 딱히 제가 뭐 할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사람 구경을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트레이더스 알바를 하면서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았거든요. 재밌는 구경거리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딱 제 또래 분들이시면 모를 수가 없을 거예요. 그분을 무조건 알 텐데 제가 이제 6학년, 그때가 6학년에서 중1까지 그 한 2년 정도 유튜브에서 유튜버 분이신데
그때 한창 화장하는 남자 유튜버들이 좀 이렇게 봉 했었어요. 그때 이제 페이스북도 하고 막 이랬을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그 화장을 하는 남자 되게 신선하고 되게 없잖아요, 그때. 근데 그때 한창 그게 막 인기를 끌었어가지고 그 화장하는 남자 유튜버
제 기억으로는 대표적으로 두 분만 기억이 나는데 그 분들이 그때 되게 인기가 많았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진짜 잘생겨서 또 인기가 많았어요. 잘생기셔가지고 그 페이스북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걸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제 그분도 페이스북을 하셨었으니까 저도 그분을 팔로우 해놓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 얘기만 해도 알 수 있을까? 유추가 가지 않으세요? 제 또래면? 안경 자국. 그래가지고 그때 되게 유명하셨는데 제가 학교 가서도 친구들이랑 그 사람 얘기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그냥 되게 화제가 많이 됐었던 그 당시에 남자가 화장을 한다? 이거 자체가 굉장한 화제거리였기 때문에 그런 유튜버가 많지 않았고 아무튼 그랬던 유튜버분이 계신데 나 지금 말 잘하고 있나? <laughs> 그래서 그런 유튜버분이 계셨는데 그 유튜버분을 제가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했었단 말이에요. 그 중학생 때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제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오고 활동을 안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중간중간 가끔씩 문득문득 아, 그 사람 뭐하고 지내나 이렇게 궁금할 때가 있었어요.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재미있게 봤을까? 잘생겨서 봤겠지? <laughs> 되게 인기 많았었는데 왜 요즘에는 그 영상을 안 올리시지? 뭐하고 지내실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살짝 잊어갈 때쯤이었죠. 제가 성인이 된 후였으니까. 살짝 잊고 있었을 때 제가 트레이더스에서 이렇게 딱 알바를 하면서 아, 뭐 드셔보시고 가세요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저 멀리에 이렇게 보는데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보는데도 어? 하고 다시 보게 된 딱 그런, 되게 신기하죠? 왜냐면 그때 영상에서 본 이미지랑 똑같진 않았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어? 뭐지? 하고 이렇게 봤어요. 그냥 계속 보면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계속 그랬는데 딱 문득 이게 머릿속에 딱 지나가는 거죠. 맞다. 아니 너무 신기하다. 진짜 그 사람인가? 하고 제가 계속 봤어요. 근데 계속 그 사람만 이렇게 제가 한쪽만 이렇게 응시를 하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안 보는 저도 다른 데도 봤다가 다시 이렇게 보고 계속 이걸 무한 반복을 했어요. 근데 이제 너무 달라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달라졌냐면 그때는 되게 마르셨었어요. 엄청 마르고 얼굴도 되게 이렇게 톡, 이렇게 팍팍 이런 살짝 그런 느낌? 되게 마르셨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딱 보는데 되게 군대를 갔다 오셨겠죠. 아무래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딱 군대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운동을 좀 한 것 같다. 근육이 좀 붙으신 그런 몸이었어요. 살이 붙은 느낌보다 근육이 붙은 느낌? 그리고 키가 진짜 크신 거예요. 그리고 모자를 쓰고 계셨어요. 로카티를 입고 있었는지 군대 모자를 쓰고 있었던 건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군대에 관련된 그런 옷을 입고 계셨고 그래가지고 보자마자 되게 남자다워지셨다. 그땐 되게 이쁘장한 잘생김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되게 이미지가 확 달라지셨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계속 봤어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냐면 내가 너무너무 좋아했던 또 유튜버고 근황이 궁금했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보게 된다고 하면서 막 제가 계속 봤어요. 너무 신기해서. 그 몇 년 만에, 몇 년이 지난 거야. 지금 내가 6학년 때니까 중 1, 2, 3, 4, 5, 6, 7, 한 7년 만에 그 사람을 이렇게 실제로 보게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랬던 썰이 있다. 근데 그때 이제 저뿐만 아니라 진짜로 인기가 많았었어요.
진짜 제가 그냥 혼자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인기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한창 인기 많으실 때는 학교 가서 애들이랑 그분 얘기 엄청 하고 아, 너무 잘생기지 않았냐? 막 이러면서 진짜로 그랬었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분 유튜브 채널을 오랜만에 찾고 싶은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제가 그분의 성함은 기억이 나는데 그 유튜브 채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대충 이런 뉘앙스의 이름이었는데 하면서 막 이것저것 검색을 해봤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검색을 해도 안 나와. 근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 중학교 1, 2학년 때까지 쓰던 유튜브 계정이 있고 그 이후에
제가 핸드폰 번호를 바꾸면서 계정들을 싹 다 새로 바꿨나, 새로 팠었나 봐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안 쓰는 계정이 하나가 더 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거 뭐지 하고 들어갔는데 제가 진짜 초등학생 때부터 중학생 때까지 계속 이렇게 구독해서 봐왔던 유튜버들이 다 팔로우 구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안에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막 뒤져봤어요. 근데 이름이 바뀌어 있었더라고요. 채널 이름이. 그죠? 채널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그 구독 리스트 안에서 찾는 것도 되게 힘들었어요. 그 이름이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 하면서 막 너무 신기한 게 제가 그분을 본 날 공지 글이 하나 올라와 있는 거예요. 유튜브 채널에. 그래서 그게 뭐였냐면 새롭게 다시 영상들은 싹 지워져 있고 제가 새롭게 어떤 컨셉을 가지고 운영을 해보려고 한다 이런 글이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1시간, 2시간 전? 그래서 헉, 대박. 내가 이렇게 오랜만에 이 사람을 발견하게 됐는데 유튜브를 다시 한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독해놓고 봐야지 했는데 영상은 안 올라왔어요. 하나 올라왔었나?
그렇게 지금도 아무것도 안 올라와 있습니다. 활동은 안 하고 계세요. 이랬는데 활동하고 계신 거 아니야? 내가 시간 없다 했잖아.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알바하다가 옛날에 좋아했던 유튜버를 다시 만난 굉장히 재미있는 썰.
나만 재밌나? 나만 재밌을 수도 있지.
이거 듣고 아, 그 사람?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제 또래면 진짜 모를 수가 없어. 그분을 모를 수가 없어. 그래서 당신이 지금 누군가를 떠올렸다. 그 사람이 맞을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차마 그분의 채널 이름이나 그분의 성함을 얘기를 못하냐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활동을 안 하고 계시기 때문에 뭔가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워가지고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분은 내 얘기가 언급되는 거 싫어할 수도 있잖아. 남의 그냥 그런 사생활을 이렇게 얘기를. 아, 부모님이랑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번에는 썰을 좀 잘 풀었나 모르겠네. 또 지우는 거 아니야? 올라갈 수 있을까 이게?
과연 일단 똥머리를 될지.
저 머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 똥머리가 가능할지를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옷을 좀 갈아입고 올게요. 그냥 옷은 이따 갈아입을래요.
완전 내 마음대로지? 어쩔 수 없이 고데기를 해야겠네요.
더워요. 원래는 한 30분 컷 할라 했는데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면 안 되겠지?
고데기가 그렇게 뜨겁지 않아도 돼요. 만져볼 순 없기 때문에. 여기는 나쁘지 않아. 말라라. 아, 말을 해. 자꾸 말을 해.
된 것 같은데? 더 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일단은 제가 옷 입고 맞아 지금 후다다닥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빨리 하고 준비하고 또 이따가 영상을 켤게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